우리가 예수 믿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한 일을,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 위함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니라 그랬어요. 결국 우리가 구원받고 또 성장하고 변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선한 일을 하기 위한 거죠. 어떤 분이 아침 출근길에 바쁜 걸음을 재촉하고 있었는데 길에 카드가 떨어진 걸 발견했대요. 한 6m쯤 앞서가는 아버지와 딸이 떨어진 것 같았대요. 직장 출근 시간이어서 늦을 것 같아 늦는 것을 무시해버리고 그냥 지나갈까 했지만은 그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고 양심의 소리를 모른 채 할 수가 없어서 그 카드를 주었답니다. 그것은 선불 버스 탑승권이었대요. 앞서가던 부녀에게 그 카드를 전해줬을 때 그들이 넘치는 감사를 했고 또 그 감사를 들었어요. 감사 인사를요. 뜻밖의 그런 인사를 들으니까 만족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번 왜 이렇게 사소한 일로 기분이 좋아질까 궁금해서요. 알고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 때 우리의 몸은 기분을 좋게 하는 화학물질을 생산한답니다. 우리는 좋은 일을 할 때 <clears throat> 기분이 좋아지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죠. 인간의 창조가. 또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몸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닮도록 창조됐지 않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고 했는데 에베소 2장 10절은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창조된 목적의 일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전에 예비하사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벌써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선한 일을 하도록 창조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 구절은 단순히 선을 행하라는 지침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의 본성의 일부를 그냥 나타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위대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 작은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우리는 우리 속에 만족감이라는 그런 보상을 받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사는 거니까요. 도움의 손길이나 격려의 말이 필요한 사람은 여러분 주위에 있나요? 친구나 동료나 또는 이웃에게 어떤 친절한 말이나 간단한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누군가, 우리가 누구에게 어떻게 친절을 베풀 수 있는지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Dear Father, please open our eyes to see how we can be kind to someone today. In Jesus' name, amen.